이제 대한민국은 발전할 힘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? 정치에 대한 제대로 된 교육이 진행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. 한국은 오랫동안 정치라는 것을 시험 점수를 위한 암기 지식으로만 다뤄왔습니다. 정책 토론, 참여와 이를 통한 실질적 흐름 같은 것을 불필요한 시간 낭비로 치부해왔습니다. 그 결과 젊은 세대는 사회 문제에 무관심하거나 부정적으로 인식하게 되어 자신의 표가 가지는 진정한 가치를 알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. 그럼 해외는 어떨까요? 독일, 핀란드, 미국 등 여러 해외들은 어린 학생 시절부터 암기 지식이 아닌 실천할 수 있는 지식으로 정치를 가르쳐 왔습니다. 그로 인해 학생들은 자라서 자신들이 가지는 표에 대한 가치를 제대로 알고 자신들을 위한 정치에 자신의 표를 던지는 미래 지향적인 나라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. 한국 사회가 한 단계 더 발전하려면 우리 아이들을 단순히 시험 문제를 잘 푸는 기계가 아니라 복잡한 사회 문제 앞에서 주도적으로 해결책을 찾고 다양한 의견을 포용하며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능동적인 시민으로 키워내야 합니다. 이것이 미래 한국을 이끌어갈 진정한 힘이 될 것입니다.